안녕하십니까. 공육공 삼공공 칠공공칠 전문가 번호 십일 번 모멘텀 투자의 정석 황민혁 멘토입니다. 코스피 이천 선 돌파, 코스닥은 칠백 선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진정한 수익률 게임이 시작되는 시장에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십니까? 모멘텀 투자의 전설 저 황민혁 멘토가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종목으로 수익률 고민을 한 방에 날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핵심 투자 포인트 들어갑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 하나, 중국 반도체 산업 육성 추진. 현재 중국 정부는 반도체 산업 육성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업은 중국 정부 정책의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 둘, 중국 투자 유치 협의 중. 이 기업은 현재 중국 자금 투자 유치를 위한 협의 과정에 있으며 단기 시세 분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 셋, 사물인터넷을 통한 신성장 동력 확보. 기존 사업의 성장과 더불어 미래 먹거리 산업인 사물인터넷에 진출하면서 새로운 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월봉 차트를 보시면 일 차 급등 이후 강력한 이 차 시세 분출을 위한 준비를 마친 상황입니다. 주봉은 횡보하는 과정에서 주요 수급 주체들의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봉의 모습을 보시면 이전 고점 자리에 안착이 진행되어 강력한 상승 전환의 초기 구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황민혁 멘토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이 기업에 모두 집중하세요. 공육공 삼공공 칠공공칠 전문가 번호 십일 번 모멘텀 투자의 정석 저 황민혁 멘토가 정확한 분석과 확실한 수익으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